오늘 우리 춘천지방법원장께서 우리 법사위원들의 회의하는 모습을 보셨죠?
네, 맞습니다.
누가 소란 피웁니까? 민주당이 피웁니까? 국민의힘이 피웁니까? 만약 법원장께서 국회 선진화법 판, 판가, 판결을 한다고 하면은 누가 소란 피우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에게 잘못 알려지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대법원 대법관실이 칠십오 평이다. 호화롭다. 이런 언론 보도가 있으니까 우리 민주당에서 현장 감성을 간 거예요. 천대 법원 행정처장이 다 보여줬어요. 이게 보니까 제가 국정원장을 했는데 국정원장 방보다 적고 협소하고 그 오해더라고요. 그래서 발표하기도 전에 저는 페이스북에다 이건 아니다 이렇게 했더니 천대 법원 행정처장은 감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대법원 국정감사를 가서 휘젓고 도는 건 점령군처럼 행동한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법원장님은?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아, 질문하신 겁니까?
예.
제가 뭐 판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것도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
다 화면으로 다 나와 있으니까요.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릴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보십시오. 그리고 원장님들도 다 얘기하시잖아요. 거기는 개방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견학을 시키는 거예요. 그 법대에 올라가는 것은 잘못이라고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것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저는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역시 제가 말씀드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죠. 그러면 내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앞서 법원장들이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뭐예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앞서 법원장들이 말씀하신 바와 같은 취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워서 좋은 대학 나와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추미애 위원장이 재판장도 법정의 질서를 유지할 책임이 있죠. 법사위원장으로서 회의를 진행하는데 위원장을 모독하고 공격하는 게 법정에서 필요합니까? 용납합니까? 재판장님, 원장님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오히려 국민의힘 의원들이 안 들어오니까 조용하잖아요. 민주당 의원들 다 조용하잖아요. 또 나서잖아요. 저렇게 해가지고 아, 기사가 많이 났더라. 기분 좋다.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들어가십시오.